안녕하세요, 레이저 영맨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장비는 808 다이오드 레이저의 비키니란 제품입니다. 네. 이 제품을 이야기하기 전에 이제 제모 레이저의 예전 이야기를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제모 레이저가 두 종류 정도 됐었는데요. 그때 판매되고 있었던 게 아포지란 제품이 있었고, 그리고 그 루메니스타의 라이트쉐어라는 제품이 있었습니다. 그 제품 자체도 좀 고가긴 했었고, 그때는 그 제품이 그렇게 많이 판매가 안 됐었습니다. 이유는 제모를 그렇게 많이 받지도 않았었고, 제모 수가 자체도 높다 보니까 그렇게 많은 판매가 그렇게 많이 되진 않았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소프라노 제품이 출시가 됐는데요. 저도 소프라노 <laughs> 판매를 했었는데, 그 제품이 출시가 되면서 가격이 거의 한 10분의 1 가격 정도? 보통 예전 같은 경우에 뭐 다리 제모만 해도 100만 원이 넘었는데, 그 제품 같은 경우 나오면 해서 뭐 보통 5회 10만원, 뭐 20만원 그렇게 싸게 하다 보니까 시장 자체가 엄청 커지게 됐었죠. 보통 왁싱을 하거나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 뜯거나 그런 걸 많이 하셨는데, 소프라노 제모레이저 나오면서 워낙 가격이 낮아지다 보니까, 시술 가격이 낮아지다 보니까 보통 환자분들이 그냥 레이저 시술을 많이 받으셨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워낙 뭐 제품들도 많이 출시가 됐고 가격도 병원에서 많이 다운을 하다 보니까 뭐 누구나 쉽게 제모를 요즘 받는 편입니다. 어떻게 보면 소프라노가 뭐 제모 시장의 한 획을 긋다 보니까 좋아했던 원장님도 있고 싫어했던 원장님도 있고 뭐 이렇게, 그래도 어찌됐든 파이는 엄청 커졌죠, 제모 시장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나름 레이저 업체에서도 이렇게 제모 레이저를 계속 출시를 많이 했었죠, 그때 이후로. 그래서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제모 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뭐 10개가 넘을 정도로 엄청 많이 출시가 됐습니다. 그 이후에 뭐 한편으로는 좋기도 하고 환자 입장에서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누구나 쉽게 좀 받을 수 있다 보니까 이게 좀 그래도 좋은 거지 않을까. 또 병원 입장에서는 또 안 좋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병원 입장도 그걸 또 이렇게 잘 되게 되면 그것도 또 좋은 거니까. 네, 뭐 제가 예전에 소프라노를 판매를 하다 보니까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이후에 이제 출시가 된, 소프라노 이후에 출시된 제품들이 되게 많습니다. 뭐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엘리란 제품도 있고, UTI, 예전에 UTI라는 제품이 있는데요. UTI 엘리란 제품도 있었고, 비키니란 제품도 있었고, 뭐 종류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이 제품들이. 그래서 보통 제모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뭐 그 몇백 와트를 쓰냐에 따라 약간 차이도 있고요. 근데 대부분 다 제모는 다 되기 때문에 크게 크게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뭐 와트가 더 높을수록 좀 더 좋기 때문에 또 뭐 와트 높은 걸 쓰시는 병원도 계시고 그냥 적당한 정도로 쓰고 계신 병원도 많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제품 가까이서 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품이 지금 좀 시끄럽다 보니까 지금 화면을 켰고요. 이게 다이오드의 그 제모레이저 핵심입니다. 보통 이렇게 handpiece가 있는데요. 이 안쪽에 다이오드 모듈이 있어가지고 이쪽에서 이제 레이저가 발진이 됩니다. 레이저가 이쪽 발진이 돼서 이쪽으로 레이저가 나옵니다. 그래서 보통은 장비도 비싸긴 한데 이 handpiece가 비쌉니다. 네, 이 handpiece 떨치게 되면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 거의 장비값이 나옵니다. 꼭 이 제품만 아니라 대부분의 다이오드 제모 레이저가 이 handpiece가 되게 중요한 편입니다. 그래서 제모는 아마 한번 보통 받으셨던 분들은 많이 아실 겁니다. 제모 레이저가 그래도 뭐 환자마다 약간 차이는 있는데 다이오드로 하신 병원도 있고 755 알렉산드라이트 뭐 아포지나 뭐 그런 계열로 많이 더 하고 있고요. 제가 이쪽에 털이 없습니다. 예전에 그 제모 레이저를 판매하면서 많이 이쪽에 하다 보니까 이쪽에 털이 없는 편인데요. 뭐 이거는 거의 이런 식으로 빛이 살짝 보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보통 다이오드하고 약간 7호 레이저하고 약간 차이가 있는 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보통 털이 타는 경우도 있긴 한데 이게 밀착을 시켜서 안쪽에 열을 준 다음에 그 모낭에서 이제 열을 받아서 털이 빠지는 역할로 많이 하고 있는데요. 7호 같은 경우에는 이 모낭을 타고 들어가서 털을 태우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보통 제모 주기는 4주로 하는 이유가 보통 휴직기에 있는 털을 태우고 빠져나가기 때문에 4주 간격으로 해서 제모 시술을 보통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한 번 시술할 때 보통 한 20% 정도 털이 감소가 되고요. 그래서 보통 제모는 그래서 4주에 한 번씩 하고 있습니다. 보통 5회 정도만 해도 잘 되긴 되는데 잘 안 되는 부위가 이렇게 팔 부위, 그리고 팔에 보통 잘 안 되는 이유가 이 브라운 계열 같은 경우 색깔 같은 경우는 제모가 다른 데보다 좀 잘 안 되다 보니까 보통 횟수를 늘려서 좀 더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조금 그 검정색 계열 같은 경우는 대부분 잘 되는데 겨드랑이 같은 경우에는 검고 양이 좀 적다 보니까 좀 잘 되는 편이고요.
그리고 생각으로 좀 안 되는 부분들이 저같이 이렇게 수염이 많은 인중 같은 경우에 조금 횟수가 좀 많이 필요하고요. 저도 이렇게 제모 레이저를 <laughs> 경험을 했는데 이 제모를 초창기 때는 몇 번 하다가 너무 이제 아파가지고 지금 하고는 있지는 않는데, 그래도 요즘은 남성분들도 많이 제모를 하고 계시고요. 제모가 그래도 많이 수가가 떨어져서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시크릿 이 제품을 설명해, 비키니란 <laughs> 제품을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그냥 했는데, 그냥 제품은 이렇게 생겼고 제모는 이렇게 다이오드로 해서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제모 있고 저런 제모 있다, 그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또 제모 종류가 다시 또 들어오게 되면 다른 제품으로 한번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